혹시 이런 경우 있지 않나요? 친구가 말을 얼머부려 끝에 뭐라고 했는지 잘 못 들었을 때, 또는 너무 작게 말해서 잘 알아들을 수가 없을 때, 길을 지나가는데 모르는 사람이 갑자기 뭘 물어올 때, 이런 때 뭐라고 했는지 다시 말해달라고 해야 하는데 영어로는 뭐라고 하면 될까요? 음, 혹시 pardon me를 떠올리진 않았나요? Pardon 또는 pardon me? 도 물론 맞는 표현이지만 우린 네이티브 습관 영어잖아요. 원어민들이 입에 달고 다니는 너무 자연스럽게 내뱉는 말, 바로 come again 이랍니다. Come, 오다, again, 다시, come again? 다시 오라고? 물론 그 말도 틀린 말은 아니지만 come again 은 사실 뭐라고? 다시 말해줄래? 란 의미로 훨씬 많이 쓰인답니다. 그럼 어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? Let's take a look. Example one. 보기 하나. Let's meet at Z, okay? 우리 Z에서 만나자. 알겠지? Come again? The reception's really bad here. I can barely hear you. 뭐? 다시 말해봐. 여기 전화가 너무 안 터져서 들리다 말다 해. Example two. 보기 둘. Excuse me, do you have the time? 실례지만 혹시 몇 시인지 아세요? Come again? I didn't catch that. 뭐라고 하셨죠? 잘 못 들었어요. 어때요? 참 간단하죠? 그럼 같이 연습해봐요. Come again? Come again? Come again? Now wait a minute. Come again? 뭐라고? 다시 말해줄래? 와 같은 의미로 아까 나왔던 pardon 또는 pardon me 그리고 I'm sorry, excuse me 등이 있답니다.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. I'm sorry, excuse me는 뭐라고요? 란 의미로 쓸 때 꼭 뒤를 올려서 의문형으로 말해야 된다는 점 유의하세요. 이 밖에도 네이티브 습관 영어는 계속됩니다. To be continued!